이백육십일 번 설명하겠습니다. 동사는 is이며 necessary는 보어입니다. it은 가주어, that은 진주어입니다. 가주어 it은 해석하면 안 됩니다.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necessary가 필요를 나타내는 형용사이므로 that절에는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와야 되는데요. 이때 should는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That 앞에서 동사 exercise 앞에서 in 앞에서 끊고 해석하겠습니다. 필수적이다. 너가 자주 운동을 하는 것이 건강상 상태가 좋기 위해서. 이백육십이 번 해보겠습니다. imperative는 중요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It은 가주어이고 that은 진주어입니다. 이때 imperative는 중요한을 나타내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that절 안에는 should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이때 should 또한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That절에서는 the부터 grammar까지가 주어이고 be mastered가 동사입니다. In order to 문장을 살펴보면 speak와 write가 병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in order to 또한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컴마 앞에서, that 앞에서, 동사 be 앞에서 끊고 해석하겠습니다. 영어를 정확하게 말하고 쓰기 위해서 중요하다. 문법의 기본적인 원칙이 숙달되는 것이. 이백육십삼 번 해보겠습니다. 동사는 gave이며 주어는 the doctor입니다. Gave의 목적어로 the suggestion이 왔습니다. Suggestion은 that절을 데리고 왔는데요. That절 안에서 동사는 not eat이며 주어는 the child, 목적어는 too much sugar입니다. 완전한 문장이므로 이 that은 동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안을 나타내는 suggestion이 사용되었기 때문에 that절 안의 동사 또한 should 동사 원형이며 이때 should 또한 생략되어 있습니다. 동사 gave 앞에, that절 앞에, not 앞에서 끊고 해석하겠습니다. 의사는 제안했다. 그 아이가 설탕을 너무 많이 먹지 않을 것을. 이백육십사 번 해보겠습니다. Reputable은 평판 좋은이라는 형용사입니다. Is가 동사이며 surprising이 보어입니다. It은 가주어이고 that은 진주어입니다. 진주어 안에서 such부터 magazine까지가 주어이며 should print가 동사, such부터 끝까지가 목적어가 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문법은 such a입니다. Such a는 한정사 a 앞에 전체 한정사인 such가 온 것입니다. 그래서 a such가 아닌 such a가 맞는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surprising과 같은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 뒤에 that절은 뭐뭐 하다니 라는 의미로 should 동사 원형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that절 앞에서 동사 should 앞에서 끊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분명히 놀랍다. 그런 평판 좋은 잡지가 유치한 기사를 낸다는 것이. 유닛 삼십팔 설명하겠습니다. Used 동사 원형은 과거의 습관일 경우 뭐뭐 하곤 했다라고 해석이 되며 이는 과거에는 했지만 현재는 하지 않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would로 고쳐 쓸 수 있습니다. 과거의 상태일 경우 과거 한때는 뭐뭐였다, 뭐뭐 했다로 과거에는 했지만 현재는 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Used 동사 원형과 헷갈릴 만한 것으로 be used 동사 원형과 be used to ing가 있습니다. Be used 동사 원형은 뭐뭇에 사용되다, be used ing는 뭐뭇에 익숙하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 세 개 주의해서 구분해 주시기 바랍니다. Cannot help ing는 ing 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뜻으로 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cannot help but 동사 원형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Cannot to 형용사 부사는 아무리 뭐뭐 해도 지나치지 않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may well은 아마 뭐뭐일 것이다 라는 추측성 표현입니다. 이는 be likely to 동사 원형과 같은 표현입니다. 그리고 may well의 또 다른 뜻은 뭐뭐 하는 것도 당연하다라고 있습니다. May as well as는 뭐뭐 하느니 뭐뭐 하는 게 더 낫다 라는 표현이며 had better는 뭐뭐 하는 것이 더 낫다 표현입니다. 그리고 would rather A than B는 B 하느니 차라리 A 하고 싶다라는 표현으로 B를 버리고 A를 선택하는 표현입니다. 이백육십오 번 해보겠습니다. Fragrance는 향이라는 명사입니다. Used to cause가 동사며 이 앞이 주어가 됩니다. 목적어는 trouble이며 for부터 skin까지 가로쳐주겠습니다. 컴마와 so가 대등했기 때문에 so는 그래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So 뒤에서 동사는 use이며 주어는 I, 목적어는 fragrance부터 끝까지입니다. 이때 used 동사 원형이 사용되었기 때문에 뭐뭐 하곤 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동사 used 앞에, 전치사 for 앞에, 컴마 뒤에 동사 use 앞에서 끊고 해석하겠습니다. 샴푸와 다른 헤어 제품들은 문제를 일으키곤 했다. 나의 피부에. 그래서 나는 향이 없는 제품을 사용한다.
밑에 문장 해보겠습니다. 동사는 used to be surrounded이고 주어는 the부터 city까지입니다. by부터 wall까지 가로쳐주겠습니다. 이때 to defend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against부터 enemy까지 가로쳐주겠습니다. 이때 used 동사 원형이 사용되었기 때문에 과거 한때는 뭐뭐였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동사 used 앞에, 전치사 by 앞에, to 앞에, against 앞에서 끊고 해석하겠습니다. 그 중국의 옛 도시는 둘러싸여 있었다. 성벽으로 방어하기 위해서 적으로부터. 이백육십육 번 해보겠습니다. 동사는 would tell이며 주어는 이에프입니다. me는 간접 목적어이며 the부터 끝까지가 직접 목적어입니다. 직접 목적어 안에서 동사는 is이며 주어는 the difference입니다. between부터 이까지 묶어주겠습니다. A decision은 보어로 왔습니다. 이때 would가 사용되었기 때문에 뭐뭐 하곤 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동사 would 앞에서, 문장 앞에서, 동사 is 앞에서 끊고 해석하겠습니다. 나의 멘토는 종종 나에게 말했다. 꿈꾸는 사람과 실천하는 사람의 차이는 결단이라고. 이백육십칠 번 해보겠습니다. 동사는 cannot help adapting이며 주어는 organism to부터 change까지 가로쳐주겠습니다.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cannot help ing는 하지 않을 수가 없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동사 cannot 앞에서, 전치사 to 앞에서, in order to 앞에서 끊고 해석하겠습니다. 생물은 적응하지 않을 수가 없다. 변화에 살아남기 위해서. 이백육십팔 번 해보겠습니다. 동사는 were이며 many volunteers가 주어입니다. at부터 disaster까지 가로치겠습니다. 접속사 뒤에 동사는 cannot be praised이며 주어는 they입니다. cannot to 부사가 사용되었기 때문에 아무리 뭐뭐해도 지나치지 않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전치사 앞에서, 접속사 앞에서, 동사 앞에서 끊고 해석하겠습니다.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있다. 재난 현장에. 그리고 그들은 아무리 칭찬받아도 지나치지가 않다. 이백육십구 번 설명하겠습니다. 주어는 what부터 today이며 이때의 what은 선행사가 포함된 관계대명사입니다. 이 what 뒤에 we가 주어, know가 동사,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we부터 think까지는 이 what절에 삽입된 구조입니다. 이 what절의 동사로는 maybe이며 보어는 wrong입니다. May well은 아마 뭐뭐일 것이다 라는 추측성 표현입니다. May 앞에서 끊어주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아는 것이 내일은 틀릴 수도 있을 것이다. 이백칠십 번 해보겠습니다. 동사는 may borrow이며 주어는 you, 목적어는 a person's money입니다. As부터 time까지 가로쳐 주겠습니다. May as well as는 뭐뭐 하느니 차라리 뭐뭐 하는 게 더 낫다 라는 표현입니다. 동사 may 앞에서 as 앞에서 끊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너는 누군가의 돈을 빌리는 것이 더 낫다. 그의 시간보다.